순자가 옥순을 절대로 팔로우 안 하는데 언팔이 된 이후로 언팔이 굉장히 빨리 된 것 치고는 다시 팔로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말은 순자가 외모에서 옥순보다 자기가 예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순자가, 순자가 은근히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좀 지나치긴 해요. 이게 왜냐면 제가 이거는 순자의 심리를 반복해서 말씀드렸죠. 일단 순자가 지방에 남아있는 것 치고는 굉장히 예쁜 축에 속하긴 해요. 특히나 나주 쪽, 그쪽에는 진짜로 젊은 여자 자체가 없기 때문에 경쟁이 굉장히 약한, 어떻게 보면 지역 균형이라 하겠습니다. 지역 인재, 인, 사실은 뭐 인재도 아니고 지역도 아니긴 한데, 왜냐면 나주도 꽤 잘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결국에는 순자가, 이게 사람이 참 무서운 게 옛말부터 조선시대부터, 조선시대 때부터 사람은 서울로 보내고 말은 제주도로 보내라는 말이 진짜 괜히 있는 게 아닌 게, 이게 사람이라는 존재가 막상 지역에 있으면, 지역에서 이제 골목 대장 노릇을 하면요, 처음에는 겸손해야지 하는데 절대로 겸손하게 되지 않습니다. 제가 인생을 살면서 몇 가지 진리라고 여겨지는 말들이 몇 개가 있는데 제가 평생을 겪어오니까요. 사람이 겸손하, 사람을 겸손하게 만드는 거는 경쟁밖에 없습니다. 경쟁이 가장 심한 곳이 서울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순자는 경쟁다운 경쟁, 연애시장, 결혼시장, 재혼시장을 말하는 겁니다. 거기서 제대로 된 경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급이 어느 정도인지를 제대로 모르는 겁니다. 이게 정말로 직접 경쟁을 해봐야 돼요. 특히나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어렸을 적에 초중고등학교만 다녔다 하면은 연예인들이랑 초중고 다니는 경우도 굉장히 흔하게 있었어서, 요즘에는 이제 조금 이제 연예인들이 초중고 학부모 회의나 초중고를 일반 고등학교를 잘 안 보내긴 한데, 그 상황에서 자기가 한번 직접 경험해보고 경쟁을 해봐야 되는데 순자는 어쨌든 그러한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평생을 살아오니까 이 옥순도 마찬가지예요. 더 웃긴 거는 옥순도 한 성깔하기 때문에 순자에 대해서 팔로우를 절대 안 하고 있는데 서로서로 기싸움하는 거죠. 옥순은 대전에서 자기가 가장 예쁜 상태로 살아오니까, 옥순도 다시 말하면 생각보다 서울 기준으로 그렇게 예쁜 타입은 아닙니다. 이게 트렌드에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순자도 그렇고 옥순도 그렇고 그 지역에서 예쁘다는 거는 워낙 요즘에 대전에서도 젊은 여자들이 정말 없습니다. 부산은 뭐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부산은 젊은 여자가 진짜 없어가지고 진짜로 부산 광역시청에서 그거를 맨날 회의하고 있는 실정이니까 부산은 제외하더라도 일단은 뭐 나주, 제이의 도시인 부산이 그 정도로 심각하다면 나주, 대전은 말할 것도 없죠. 이제 트렌드에 맞지 않는 예전 고전 미인상을 들고 와가지고 자기 가장 예쁘다고 서로 경쟁하다 보니까 서로 굉장히 이 반목만 심해졌어요. 그러니까 서로 굉장히 싫어하는 마음가짐만 심해진 겁니다. 여기서 누가 정해주지 못했다. 사실은 순자는 영숙도 정말 평생 동안 팔로우하고 싶지 않았을 텐데 그나마 영숙은 워낙 고급 명품으로 휘감고 나오니까 고급 명품으로 휘감고 나온 영숙을 욕하고 싶어도 그냥 태가 워낙 잘 나니까, 그러니까 영숙이 나름대로 머리를 좀 잘 쓴 게, 영숙이 사실 외모로만 보면은, 마스크로만 보면은 영숙이 굉장히 예쁜 타입은 아닌데 어쨌든 비율이랑 바디에 굉장히 돈을 많이 들인 다음에 거기다가 바디에다가 그냥 명품 옷 입혀놓으니까 일단은 얼굴만 가리면은 뭐 대충 뭐 서울 청담동 며느리 느낌 나요. 영숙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영숙 욕은 하고 싶어도 뭐 크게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어쨌든간 바디, 그 얼굴만 가리면 되는 거니까 영숙은 얼굴만 가리면 돼요. 근데 순자나 옥순은 일단 얼굴 가리면은 이제 큰일 납니다. 얼굴 가리면은 저기 이제 버스 터미널에 있는 매점 아주머니 되는 거예요. 진짜로 얼굴 가리고 뭐 바디 그리고 패션 스타일 그리고 말하는 투만 들어보면은 버스 터미널의 젊은 여자 종업원 딱 그 느낌이기 때문에 옥순도 그렇고 순자도 그렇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같은 방을 쓰면서 겉으로는 친해 보였지만 절대로 겉으로 친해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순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옥순보다 훨씬 더 예쁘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지역마다 조금 선호하는 여자들의 상이 다른데, 그러니까 순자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남쪽 지역에서 인기 있는 여자의 느낌을 주고 있고, 솔직히 옥순이 좀 더 땡땡거리는 대전, 세종, 충청도 지역의 느낌이 나기 때문에 서로 서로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순자하고 옥순은 서로가 너 별로 예쁜 거 아닌데, 서로가 어 너도 별로 예쁜 거 아닌데, 서로 서로 별로 사이가 좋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사이에서 낀 사람, 오히려 현숙은 아예 그냥 머리에 든 게 없기 때문에 현숙은 눈치 없이 여기저기 찔러보고 다니는 건데, 그러니까 현숙은 은근히 좀 사람들과 지금 현실 세계에서 나름 친한 걸로 보여요. 워낙 생각이 없는 사람이니까. 근데 생각이 있는 한국에 오랫동안 살아왔던 사람들은 순자가 왜 옥순을 끝까지 팔로우하지 않으려는지 잘 알 겁니다. 그러니까 순자가 은근히 옥순에 대해서 굉장히 인정을 안 해주는 게 있다. 그러니까 순자 마음에는 옥순의 외모도 인정하기 어렵고 옥순의 태도는 뭐 사실은 누구나 인정하기 어려우니까요. 정확히는 옥순이 예쁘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맞기는 해요. 옥순이 은근히 은근히 안 예쁩니다. 옥순이 왜냐하면은 온리 마스크로만 밀어붙이는데 그 마스크조차도 고전미인상이기 때문에. 내 순자도 그렇게 따지면 엄청나게 예쁘느냐.
그렇게 따지면 옥순의 이름을 받았겠죠. 그러니까 옥순 입장에서는 순자, 그렇다면 너가 옥순 하던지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감정의 골이 굳이 서로 말하지 않아도 딱 봐도 알 수 있죠. 벌써 이 둘 굉장히 반목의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말았다. 돌아올 수 없는 겁니다. 라방 때 진짜로 머리끄댕이 쥐어잡고 진짜 최초로 라방 때 서로 출연자들끼리 귓방맹이 안 날리면 다행인 기수입니다. 이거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 라이브 방송 때 조금 서로 일단 들어가기 전에 제 생각에는 이십이 기 라이브 방송 때 이 술 두 잔씩 하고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일단은 분위기가 처음에 띄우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저 제정신으로는 이걸 이어갈 수가 없다, 사람들이. 근데 물론 알코올은 조심해야 될 약물이기도 하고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순자 입장에서는 지금 영호를 꼬시게 된 옥순이 굉장히 밉기도 미운데 예쁘지도 않으니까 영호에게 짜증나는데 영호에게 짜증은 안 내요. 이게 순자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적인 면이기도 해요. 옥순 같으면 경수 불러다 놓고 맨날 닥달할 텐데 순자는 일단은 옥순이 영호를 꼬셨다고 생각하는데 그 꼬신 옥순의 외모조차도 자기 눈에는 안 예뻐 보이니까 지금 애초에 굉장히 감정이 안 좋은 상태에서 영호에게 뭐라 할 순 없고 일단은 인스타 절대로 언팔한 다음에 다시 팔로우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다. 이게 굉장히 서로 지금 만나는 상황인데도 라이브 방송 나갈 때까지 겉으로나마 팔로우 유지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이십이 기 순자는 그것조차도 인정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미 옥순과 관계가 굉장히 틀어졌다. 그거를 바로 알 수 있는 것이다. 그렇게 해석하는 게 정확하겠죠.